이번 시간에는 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105회째입니다. 정부 청사 앞에서 김대중 정부 실정규탄과 민중생존권 쟁취 기자회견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때 민주노총을 비롯해서 53개 시민사회 단체 대표들이 모여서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고용 실업 대책과 재벌 개혁 및 IMF 대응을 위한 범국민운동본부라고 하는 그런 조직입니다. 지금 안타깝게도 이 신문 출처를 지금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요. 여기 기사에 이 박성국 기자라고 되어 있는데, 이분이 1995년에 주간노동자신문에 입사해서 1999년부터 노동일보에서 기자로 활동했는데 아마 주간노동신문일 걸로 판단됩니다. 아니면 노동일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추후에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대중 정부 취임 1년을 맞이해서 개혁을 촉구하는 내용인데, 이 사진기사의 내용을 보면, 설명을 보면 부당 IMF 협약 철폐 및 외채 탕감을 추진하고 정리해고 중단, 법정시간 단축 등을 요구했습니다. 물론 많은 요구들이 있습니다만 핵심적으로는 IMF 프로그램이 너무 가혹하고 IMF에서 돈을 빌려오면서 엄청난 높은 고리의 이자를 부담하고 IMF 프로그램에 의해서 엄청난 구조조정과 정리해고가 단행되는 그런 상황에 대한 저항, 그리고 정리해고가 아니라 노동시간 단축을 통해서 일자리를 지켜야 하는 그런 절박한 상황들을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개혁 중단하라 하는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